안녕하세요, 마플러 여러분. 정민입니다. 내가 인정 욕구가 강하다는 건 알겠는데 진짜 돌아버리겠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나 이거 잘한다고 인정해줘. 나 예쁘고 귀엽다고 인정해줘. 내 감정 인정해줘. 내 행동 맞다고 인정해줘. 나 착하다고 인정해줘. 나 더 사랑해줘. 나 더 많이 배려해줘. 괴로운데 왜 이러는 걸까요? 저도 자존감이 정말 낮았고 인정 욕구가 시도 때도 없이 폭발해서 정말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았어요. 그 세월을 지나서 외부 인정에 대해 모든 욕구와 집착이 사라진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지금 다른 사람들이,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더 많이 인정해주고 나를 더 많이 사랑해주면 내가 나를 사랑해도 된다는 허락을 해주는 거라고 착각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할 정당성을 찾고 계신 거예요. 남들이 나를 인정해주면, 남들이 나를 예쁘다고, 착하다고, 도덕적이라고, 능력 있다고 인정해주면, 아, 이젠 내가 나를 사랑해도 되겠구나 라고 받아들일 거고, 그렇게 나를 사랑해도 될 정당성을 밖에서 구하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우리 누구든 아무리 잘났든 아무리 못났든 모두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하고 이미 사랑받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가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인정을 해주어야 그제서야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내 안에 있는 나의 내면 아이가 나를 향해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나 좀 인정해줘. 나 좀 더 사랑해줘. 안에서 계속 소리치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가 아니에요. 나 자신에게입니다. 나의 내면 아이가 나의 어린 시절 조건부적으로 사랑을 받는다고 느꼈고 그게 인생이라고 믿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상처를 받았고 나는 있는 그대로 수용받지 못해, 나는 있는 그대로 사랑받지 못해 라는 상처를 고스란히 안고 수십 년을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 아이가 비명을 지르고 있을 뿐, 누구에게? 나에게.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 이제 날 사랑해도 될까? 라는 허락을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 허락을 왜 남들에게 구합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말이 쉽죠. 맞아요. 자기를 사랑하는 게 뭐 지금 라면 한 봉지 끓이는 것처럼 쉬운 일은 아니죠. 자신과 친해지는 일을 시작하세요. 그것들을 매일매일 가장 자주 하는 활동들로 삼으세요. 거울 보고 이야기하는 거, 거울 볼 때마다 나를 향해서 미소 짓는 거, 나와 눈 마주칠 때마다 응원의 말 전하는 거, 매일매일 저널링 하는 거, 나에게 도움되는 글쓰기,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 편지 쓰는 거, 나 자신에게, 내가 용서해야 할 사람에게, 내가 용서를 구하고 싶은 사람에게, 내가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이 편지들은 보내져야 되는 편지는 아니에요. 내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편지입니다. 쓰고 버리거나 보관하셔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 사람에게 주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감정을 돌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나와 연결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오만 가지 취미생활, 꽃꽂이도 좋아요. 저는 매주 새로운 꽃을 사다가 꽂습니다. 화초 돌보는 거 너무 좋아요. 운동하러 가는 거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요리하는 거, 자잘한 거 뭐든지 취미생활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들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나를 바라보는 시간 갖기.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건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핸드폰 멀리 두시고 가만히 나를 내 공간에 조용히 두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서 내가 마주해야 될 생각과 감정들이 올라와요. 그걸 바라봐야 돼요. 그걸 피해서 영원히 도망다니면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사랑해도 될까? 내가 나를 사랑해도 될까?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게 허락 좀 해줘. 그 패턴을 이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면의 치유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우리 마플 클래스 하반기 일정이 시작됐어요. 아래 설명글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내면 아이가 비명을 지르고 있고 내가 그걸 알아차리지 않고 계속 외부의 시선을 두면서 외부의 의식을 두고 무의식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면 아이를 치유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내면 아이 치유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셔야겠죠. 다양한 마음 챙김 수련하시는 거, 일상에서 늘 수련하시는 거, 여기 도움이 될 영상도 링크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의 마음의 양식이 되어주는 확언, 습관적으로 하는 거. 저는 그 시도 때도 없는 불안 발작과 공황 발작, 그 어린 시절 정말 4, 5학년 요렇게 조금 했을 때부터 시작됐던 그 많은 정신적인 문제들을 제 마음속 주문들로 정말 잘 이겼어요. 호흡하고 내 나름의 주문을 외치고, 이거 금방 지나가. 괜찮아 정민아. 이거 지나갈 거야. 그때는 살고자 어떻게 보면 본능적으로 하게 됐던 행동들이지만 지금 돌아보면 확언이죠. 모든 것은 지나간다. 시간이 해결해준다. 나는 이걸 이겨낼 수 있다. 이런 것들. 뭐든지 좋아요. 그때그때 내 내면의 목소리에 따르세요. 나는 지금 어떤 말이 필요할까? 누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해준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그걸 나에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게 나에게 정말 필요한 확언입니다. 인정욕구로 돌아버리겠어요. 사람들도 힘들어하고 저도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정욕구가 뻗칠 때마다 알아차리면 됩니다. 내가 지금 나를 사랑하지 못해서 저 사람한테 내가 나를 사랑해도 된다고 허락해줘 를 외치고 있구나. 아, 되게 이상한 상황이네. 저 사람한테 요구하지 않고 내가 나를 봐야겠다. 이렇게 결심하시면 됩니다. 불가능해 보이죠? 오랜 시간 반복됐으니까 불가능해 보입니다. 근데 한번 그 패턴에서 벗어나고 나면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하게 느껴져요. 내가 왜 남들에게 나를 사랑해도 된다고 허락을 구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 이유가 되게 희미하게 잊혀집니다. 자기 사랑은 한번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자기 사랑은 잠깐 잠깐씩 느껴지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의 상태이기 때문에, 나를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나 너무 예뻐, 나 잘났어, 난 잘나가, 난 멋진 사람이야. 이건 자기 사랑의 상태가 아니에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자기 사랑의 상태죠. 그러면 외부의 어떤 요인이 나를 깎아내리든 나를 추켜 세우든 그런 것들이 상관이 없어지는 겁니다. 상관이 없다는 게 저 사람들 멍청이 아무것도 몰라, 내가 짱이야, 그러니까 무시할 거야, 이게 아니라 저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바라보든 그게 상관이 없는 거죠. 왜냐? 나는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잘나서 뭔가를 잘해서 뭐 예뻐서 몸매가 좋아서 돈을 많이 벌어서 이런 거랑 다 상관없이 내가 이걸 가졌든 못 가졌든, 내가 착한 사람이든 착하지 않은 사람이든, 내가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든 배려심이 부족한 사람이든 그거랑 상관없이 나라는 존재 자체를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상태, 그게 자기 사랑의 상태예요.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꾸 까먹으실 거예요. 영상 저장해 두시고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반복해서 들으면서 스스로에게 뼈 때리는 말을 계속해서 들려주세요. 정신 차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건 다른 사람의 허락이 필요한 일이 아니야. 오늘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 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